타이난에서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현재 온도 32도라고 트리플 어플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내가 본인이 먹고 싶은 걸 대신해서 저에게 링크를 보냈습니다. 추천받은 식당이 영업시간이 11시부터니까 1시간이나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계속 기다리기는 뭐하니까 잡설이나 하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타이난, 타이난은 대만에서도 큰 도시에 손꼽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사람이 별로 없는 곳으로 다니고 있는 이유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사진만 찍거나 그냥 개인적으로 기록만 할 때는 이 주변 소음에 민감하지가 않았어요. 오토바이가 지나가는 소리, 공사 현장에서 나는 소리들 전혀 민감하지 않았기 때문에 의식도 안 하고 걸어 다녔던 것을 영상을 하면서 지금 들리는 이런 소리들에 민감해졌다는 것 자체가 제가 점점 유튜버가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영상을 찍을 때 이렇게 큰 소음이 들리면은 조금 불편해요. 또 하나 잡설을 더하면 현재 저의 가르마 위치가 바뀐 거 느껴지시나요? 전에는 이쪽에 있었습니다. 여기서 일로 옮겨와서 저 스스로는 인상이 약간 변한 듯한 느낌을 받는데, 가르마 위치를 바꾸는 이유는 여름에 한창 더울 때 자외선에 의해서 머리숱이 많이 빠지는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기분 탓인지 실제인지 모르겠지만 그 기분 탓을 안 느끼기 위해서 가르마 위치를 바꿨고요. 여기가 빠지는 듯한 느낌이 들면은 다음번에는 가운데로 바꾸면서 하나, 둘, 셋, 트리플, 트리플 순환으로 가르마를 바꿉니다. 가운데로 바꿨을 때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이야기, 청학동 스타일 같다, 한자 잘 알게 생겼다 이러는데요. 뭐 틀린 말은 아니고요. 청학동 스타일을 안 하기 위해서 여름이 끝나기 전에 여기까지만 머물러 볼까 합니다. 누누이 말하지만 빨아주는 얘기가 아니라 트리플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여러 차례 여기를 지나가면서 이곳이 뭔지도 몰랐는데 알림으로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알려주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잘난 척을 할 게 늘어났고요. 너 월담하니? 대만 남부 타이난과 가오슝에는 30분간 무료로 이용 가능한 자전거들이 있습니다. 여기 현지 교통카드나 신용카드로 이용을 해서 탑승할 수 있고요. 30분이 지나가기 전에 반납하고 다시 빌리면은 계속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서비스.
대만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 플라스틱 숟가락. 차가운 거 뜨거운 거 다 플라스틱 숟가락을 주는 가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숟가락을 갖고 다니는데 이번 빈손 여행에 숟가락을 안 챙겨온 거는 저의 실수네요.
这个砖的那个地方，现在看到那个形状哦，然后进去烧的时候，它烧的温度的那个面积啊，受热的面积会比较大。
Money. God. 아, 오케이. Thank you. 진짜 대만에 올 때마다 느끼지만 대만 사람들은 정말 친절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도 당연히 존재하고 나쁜 사람도 있는데요. 전체적인 분위기, 우리가 관광지에서 처음 만나는 이미지는 좋지 않을 수 있지만 일반 사람들 정말 친절합니다. 와, 극장 간판을 아직도 손으로 그리는 데가 있네요. 저 여성대장은 영화가 대만까지 넘어오는 동안 많은 일이 있었나 보네요. 시간이 오래 걸렸는지 급노화한 모습입니다. 도착. 파파야 주스와 어린 망고. 먼저 파파야 주스. 지금 제가 주문한 것들은 한국에서는 흔하게 드실 수 없는 거예요. 파파야 우유 주스와 어린 망고. 이 어린 망고가 제가 다른 동남아에서도 본 적이 없는데 시큼하고 짭조름한 게 정말 별미입니다. 느낌이 장아찌 같아서 밥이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옆에 다른 사람들은 다 망고 빙수를 먹고 있거든요. 저는 망고 빙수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빙수를 먹고 나면 목이 또 말라서 물을 마시게 되더라고요.
트리플 어플이 즉흥적인 여행을 해도 평타 이상은 치는 것 같아요. 지금 시간 12시 20분입니다. 아침에 연두부 디저트를 먹었고요. 밥을 먹었고 파파야 우유와 어린 망고를 먹었습니다. 지금 바로 또 카페를 가서 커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파파야 우유를 마신 곳에서 바로 근처에 있는 좁은 문 카페입니다. 얼마나 문이 좁은지 보니까 사람 한 명이 겨우 들어갈 수 있는 곳이네요. 등치가 큰 사람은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특이한 곳이네요. 좁은 문 카페. 약간 하수구 냄새는 나네요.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다시 나가야지. 방금 적혀있던 180이 뭐냐? 여기서 음료를 마시려면 최소 180 이상 소비하시오. 180이면 얼마야? 한 6, 7천 원인데 이게 물가가 좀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여기가 뭐 봉사료가 붙는 호텔도 아니고 대만은 특이하게도 얼마 이상 쓰시오라는 카페가 꽤 많습니다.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최소 얼마 이상 쓰시오라는 제도 자체에 약간의 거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여행을 해야죠. 저는 개인적으로 대만을 좋아하고 전 세계에서 어느 나라에 어느 도시에 살고 싶냐고 물어보면은 가오슝 아니면 타이난에 살고 싶다고 지금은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좋아하는 곳이에요. 대만 자체에 굉장한 매력을 느끼고 있는데 몇 가지 정말 이거는 내가 이해하기 어렵다 싶은 부분이 뭐냐? 바로 가격 설정입니다. 카페 같은 경우 조금만 인테리어에 신경을 쓴 곳을 가면은요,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대만 사람들의 국민 소득을 보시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결코 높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카페에 가서 소비해야 하는 금액, 최저 소비라고 적어놓은 금액들을 보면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비싼 곳이 많아요. 한국보다 더 비쌉니다. 음식도 비슷한 경우가 있어요. 야시장이나 서민들이 가는 곳을 제외하고 인테리어에 신경을 쓴 식당을 가면은 비용이 정말 많이 비쌉니다. 일례로 젊은 사람들이 기분 한번 내려고 좋은 데서 식사한다? 그러면은 월급의 상당 부분을 써야지만 그런 식사가 가능하고 그거를 다시 메꾸는 과정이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대만 젊은이들이 대만을 귀신섬, 귀신섬이라고 하는 것도 저는 이해가 돼요. 그렇게 최저 소비를 적어놓은 곳이 싫으면 안 가면 되지. 그래서 나왔잖아요. 제가 카페에 가서 3명에서 하나만 시킨다거나 2명에서 하나만 시킨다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저도 양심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하나 음료 시킵니다. 음료를 마신 상태에 가서도 시키고, 혹시나 일행이 나중에 합류했는데 커피를 안 시킨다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뭐든지 시키라고 말을 하는 편이에요. 아무튼 최저 소비 금액이 정해진 카페들, 제가 대만을 아무리 좋아한다고 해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날씨 맑음 33도입니다. 여행하기에는 그렇게 불편한 환경은 아닌데요. 땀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손님에게 했던 말 중 정말 공감을 얻지 못했던 말이 뭐가 있었냐면은, 지금은 안 그래요. 예전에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아유 더워, 아이고 땀이나, 아이고 왜 이렇게 푹푹 찌나, 아이고 왜 이렇게 비가 오나 그러면은 여러분, 땀이 난다, 더위를 느낄 수 있다, 몸이 건강하다는 증거 아닙니까? 이런 개소리를 해가지고 공감을 못 얻었던 기억이 나네요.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은 여행을 많이 하다 보면은 현실과 상상과 몽상과 망상 사이를 왔다 갔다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제가 귀국을 해서 일을 시작하면은 이 여행의 기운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에 다시 적응하기 전까지 말이 약간 독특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했던 말로 인해 공감을 할 수 없다라는 표정을 지은 분들과 반대로 저는 지금 땀을 흘리고 더위를 느끼고 저의 건강한 신체 감각이 받아들이는 이 날씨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겨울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너무 추워요. 지금 박 작가 당신 방금 말한 거랑 너무 모순 아니야? 모순 맞습니다. 식도락의 천국 타이난입니다. 사람들이 줄 서서 먹는 곳은 맛이 보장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죠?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는 편인데요. 보통 이 거리가 사람으로 가득 메워져 있을 정도로 타이난은 음식 문화가 굉장히 발달했고 그걸 찾는 관광객들로 항상 붐비는 곳입니다. 타이베이와는 달리 타이난에서는 한국 사람을 한 명도 못 만났는데 머지않아 여기 곧 뜰 거라고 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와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타이베이보다 훨씬 먹을 것과 볼 게 많다고 생각하는 곳이 타이난입니다. 모처럼 온 김에 대만 미니멀리스트를 만나볼까 합니다. 작년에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됐고요. 지금 가는 카페는 메뉴가 없는 완전 미니멀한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아는 사람만 오는 곳이거든요. 나중에 트리플 어플에 직접 장소 추가가 가능한 날이 오게 되면은 제가 꼭 등록해 놓을 테니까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판. 이 간판이에요. 13. 이하. 好借不借？もう完全手ぶらなんですよ。
え、
何もない。
携帯もない？
携帯は持ってる。 <laughs> 携帯は持ってるけど、日焼け止め、洗顔、もうそれぐらい。
携帯、パスポート。究極のミニマリストだね。
いやいやいや、でも今回短いんで。
羨ましい。それでも俺はね、最低バッグ2つだな。
うん。いやいやいや、台湾のミニマリストじゃないですか。
誰が？
미니멀 유목민입니다. 지금 옆에 계신 분하고 저하고 공통적으로 말할 수 있는 언어가 일본어밖에 없어서 일본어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ミニマリスト。
の。
ミニマリストじゃないですか。
まだまだ。
台湾のミニマリスト。
まだまだ。これね、お土産。
あ、え、僕手ぶらですよ、今回。
ごめんね、手ぶらで。送る？
<laughs> え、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買いますよ、そしたら。
これ、ミキさん。
あ、これミキさん。 <laughs> ミキさん絶対喜ぶわ。
ミキさん、赤大丈夫？
全然大丈夫。
本当？
はい。
これ、あなた。
うん、うん。
ごめんね。失敗作。
これ？
そこはね、1個。
うん。
ここは穴開いてる。
これ誰が気にするんですか、これは。
俺が気にする。君のはね、これちょっと外れて。
うん。これも誰も気にしない。
マック持ってるでしょ。これ、マック当たったの収納袋。
いいですか、こういうのもらっちゃって。
ごめんね。
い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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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送る？
送りません。
申し訳、本当に申し訳ない。
これ、いやいやいやいや、これ全然、これね、誰が見ても不良品じゃないんですよ、これ。
不良品っていうかね、本当に申し訳ない。いやいや、俺が納得しない。
あれですよね、ストイックですよね。
ストイックっていうか、いや、最低限のこれはマナーだと思うんだよ。
うん。
いや、本当に申し訳ない。
いいですか、こういうのもらっちゃって。
だって再会できたんだもん。俺も嬉しいよ。
ええー。 <laughs> いやいやいやいや。
ぶら下げて帰ってもいいよ、それ。
あ、これ、まあ、ポケットに入りますよね。
いやいや、これぶら下げて帰っても今回。
うんうん。
うん。
前、ミニマリストの話も一緒にしたんじゃないですか。
うん。
台湾ってまだミニマリストっていう言葉定着してないですよね。誰も知らないですよね。
すごいよね。
アジアどこ行っても、まだミニマリストっていう言葉を普通に使われる国って。 정면 10시 방향에 보이는 게 타이난역입니다. 저기서 기차를 타고 까오슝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난 기차역입니다. 인도에서 자주 보던 하늘 색깔이 보여서 찍어보고 있는데요. 저는 이런 색깔은 참 마음에 드는 게 잘 보시면 명암이 생기지 않는 이 시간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바깥 색깔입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평소에는 느끼지 않던 감성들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대만 최남단 도시 까오슝에 도착했습니다. 까오슝에 오면 누구나 오는 야시장에 왔습니다. 여기서 먹을 거는 볼 일이 없고요. 파파야 우유 한 잔 하고 숙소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야시장에서 굉장히 유명한 파파야 우유집입니다.
코리아.
코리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파야 우유.
파파야 우유.
아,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넘버원 맛있어요.
넘버원 맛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넘버원 맛있어요. 타이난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만 파파야 주스를 두 잔 마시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까오슝에 도착해서 호텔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왔고요. 위치를 최종적으로 한 번만 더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도착! 오, 멋있다. 老板，这是双人房。
双人房帮您升等，双人房帮您升等，啊，免费。
啊，谢谢啊，免费，谢谢谢谢。
<laughs>
괜찮다. 더블룸, 세면대, 화장실, 수건도 여유있게 있고요. 샤워실도 참 깔끔합니다. 물 끓이는 것도 있고 물도 있고 에어컨, 자는 곳 바로 옆에 USB를 바로 꼽을 수 있는 충전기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잤던 곳 중에 가장 좋은 곳이고 무료로 싱글룸에서 더블룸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살면서 욕을 많이 먹다 보니 이렇게 좋은 날로 보상을 받네요. 까오슝에 있는 30분 무료 자전거 대여 정거장입니다. 여기서 자전거를 타고 다른 곳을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30분이 지나면 돈을 내야 돼서 시간을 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많이 찍을 줄 몰라서 SD카드를 하나만 갖고 왔는데 앞으로 찍을 수 있는 시간이 2, 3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부득이 SD카드를 하나 삽니다. 리턴 버튼을 꼭 눌러야 됩니다. 이 과정을 하지 않으면 돈이 나갑니다. 빵원. 가오슝 최고. 한다, 한다, 한다. 제가 먹을 것에 관심이 없다고 말하는 게 전부 거짓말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지금 가는 음료수 집은 정말 좋아합니다. 딱 보면은 맛이 어떻게 생겼어요? 토란을 코코넛 음료와 같이 혼합해서 주는 음료인데 다른 지역에서는 만나기가 어렵거든요. 11시. 처음 마셨을 때 무슨 맛인가 싶고 이건 사람들이 왜 줄 서서 마시나 싶었는데 저도 마시면서 이 특유의 식감과 독특한 향에 끌려가지고 이 맛을 알고 까오슝에 있으면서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와서 마셨던 음료입니다. 给我一杯无糖西米露，谢谢。 바로 이겁니다. 위도시미루. 심지어 가격도 착해요. 진짜 최고. 너무 맛있는데 너무 배불러요. 앞으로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이 2초밖에 안 남았어요. 끝.
내 주변 갈만한 곳 추천. 무계획 빈손 여행을 왔지만 오늘 하루도 트리플 덕분에 잘 돌아다녔다. 트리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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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플.